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몸이 아픈 거는 잘 받아들이고 몸이 아픈 거에 관해서는 얘기하는데 크게 불편하지 않은데, 마음이 아픈 거는 아직은 얘기하기 힘들어하는 경우가 여전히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명지병원에서 처음으로 이제 가서 했던 여러 가지 일 중에 하나가 암 환자의 의사소통에 관한 이 일이었거든요. 암 환자의 의사소통. 그 암 환자의 의사소통이 암을 가지고 사는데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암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외로움이나 우울증 때문에 죽는 사람이 얼마나 되느냐. 이런 거를 좀 살펴보니까 약간 충격이었어요. 이렇게. 유방암 걸린 사람이 뜻밖의 자살을 생각보다 많이 하더라고요. 유방암 걸린 사람들이 적응장애 우울증의 비율이 생각보다 높아서 암으로 죽는 게 아니라 우울증이나 자살로 죽는 그런 경우는 이런 경우에 어떤 도움이 필요한가, 그런 거에 관해서 의사들이 상당히 이제 정신과 의사들보다 먼저 혈액종양내과 의사들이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암에 관해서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고 암 투병을 하는 동안 이제 우울한 것을 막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제가 사람들한테 했었거든요. <laughs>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작년에 하여튼 전혀 예측을 못했어요. 저희 가게에 암 걸리셨던 분이 가깝게는 안 계셔서. 근데 작년에 이제 대장암을 딱 걸리고 나서 지금 사실 이제 종양내과 의사들 계산으로는 아직 1년이 안 된 거고 제 계산으로는 1년이 된 건데, 빨리 맛있는 것도 먹고 돌아다니고 싶어서 이제 그렇게 주장하는데, 어쨌든 마지막 항암이 제가 올해 1월 달부터 항암을 끊었기 때문에 이제 막 6개월이 되어가는 시점인데, 그랬더니 일단은 저도 좀 외로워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일단은 모임에 안 가고 힘드니까 연락도 받기 싫고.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건 아마 어디서 이렇게 번역해 주는지 하여튼 이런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어제 혈우병 사이트 많이 찾아봤어요. 근데 하여튼 이 사이트에서는 혈우병을 갖고 계신 분들의 47%가 불안이 제일 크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디 가서 어떻게 하다가 출혈이 나면 어떡하지? 아까 말씀드린 이제 미세 출혈부터 저 외출에 대한 불안이 혈우병 환자분들이 갖게 되는 외로움의 어떤 출발이다.
그 다음에 또 상당히 우울하고 자신의 앞으로의 뭐 결혼을 포함한 미래에 관해서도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이게 또 유전성 질환이니까. 그래서 이 히어로 연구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제 혈우병 환자분들이 심리 정서적으로 이제 잘 적응하면서 살아라 그러면서 아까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혈우병 없다는 듯이 살자. 그래서 hemophilia free mind, 혈우병으로부터 자유로워진 마음으로 사는 게 이 병을 이기는데 오히려 도움이 된다. 그런 내용들이 많이 소개가 되어 있고, 내용은 다 비슷하더라고요. 이제 뭐가 비슷하냐면 다 하여튼 첫 번째로 혈우병을 갖고 있는 과거의 사람들은 상당히 이제 외롭게 지내셨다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걱정, 불안 이런 것 때문에. 두 번째는 또 상당히 이제 자기 삶에 대한 또 미래에 대한 부담감, 이런 거를 이렇게 외롭고 부담감을 느끼다 보니까 나는 이 세상에 어떤 존재감이 있지? 이런 고민을 많이 갖고 지내셨다고 해요. 이렇게. 그리고 내가 혈우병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지 않고 지내다 보니까 이해받지 못하는 기분, 내가 나에 대해서 온전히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그런 느낌 때문에 사람이 없다 보니까 내가 사랑할 사람도 구하지 못했다. 또 이런 얘기가 있어서 저도 암에 걸려서 수술하고 항암을 하는 동안 이제 만나는 사람들이 다 위로가 되냐, 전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저의 암의 기수를 물어보고 이 기수다 그랬더니 병도 아니다. 뭐 이런 사람들부터 시작해서 내가 이거에 관해서 말하기 어렵다 그랬더니 요즘은 뭐 방송에 나와서 말하는 인간도 있는데 그걸 뭘 말하기가 어렵냐. 그래서 이제 이 상태를 이해해주고 편안하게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냐 없냐가 이제 사실 어떤 투병을 하는 과정에 굉장히 중요한 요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많이 물어봐요. 그래서 외로운지 외롭지 않은지. 예. 여러분 좀 외로우세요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답하실 거예요? 좀 외로우세요? 괜찮아요? 네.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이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정말 어떤 질병을 투병하고 그 질병과 싸우는 사람에게 잘 돌봐주는 한 사람이 있냐 없냐는 완전히 다르다.
실제로 이제 외로운 부서를 만든 영국에서 잘 돌봐주는 이제 돌봄 제공자가 있는 사람이 투병하는 거랑 잘 돌봐주는 돌봄 제공자가 없는 사람이 투병하는 경우는 정말 그 생존율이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예. 뭐 자살하나 이런 게 아니라 질병 자체의 코스가 달라서 이런 사람이 있어야 된다. 뭐 가족이면 제일 좋죠. 늘 같이 있으니까. 나와 대화가 되고 나를 이해해주고 나를 좋아해주는 이 투병 과정 속에 나를 지지해주는 그 한 사람이 있어야 된다. 지금 있다라는 눈빛이 많으세요. 여기 우리 선생님 있다고 하시고, 네, 있으시고, 네, 있으시고. 네, 정말 이게 제일 필요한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사실 저도 이제 암을 진단받고는 처음에 약간 기가 차다, 그럴 리 없다, 검사가 잘못됐다, 이런 반응은 흔하고 또 전형적인 반응이고 그냥 약간 생리적인 우리의 반응인 것 같아요. 나는 죽어도 고혈압으로 뇌출혈로 죽지. 정말 이상하다. 그 이상하다고 해서 그걸 수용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시간을 상당히 보내고 왜 이런 일이 있는지를 이해하기 힘들어서 또 많은 시간을 보내죠. 비가 오면 그냥 비가 오는가 보다 하는 사람이 있고, 난 비를 싫어한다. 비는 나를 우울하게 만든다. 나는 해 쨍쨍한 날을 더 좋아한다. 이게 웬 말이냐. 내가 왜 이 병에 걸렸지? 내가 이 병에 걸렸다는 게 말이 돼? 이런 시간을 이제 많이 보내고 이런 시간을 반복할수록 사실 병원도 악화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용하는 사람과 수용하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는 굉장히 크다. 수용해야 대처가 될 수 있다. 수용하지 못하면 계속 화내고 분노하고 대처 방법을 찾지 못한다. 그래서 이제 마음의 두 번째 근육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영양제는 받아들이는 것인데, 아마 여기는 지금 표정상 이미 예전에 받아들였다, 이거 빨리 지나가라, 이런 표정이신 것 같아요. 나는 컨트롤 할 수 있다. 일어나는 일은 바꿀 수가 없다. 현재 순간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다. 비록 힘들더라도 나는 잘 이겨낼 것이고 힘든 감정들도 잘 바꿔낼 수 있을 것이다. 이게 이 수용을 강조하는 어떤 심리학자들이 이런 것들을 카드로 만들어서 하나씩 보내준대요. 이렇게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슬프고 화가 나지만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도 만들 수 있다. 일어난 일을 부정하고 비난하는 것보다는 적절한 행동을 하는 것이 더 낫다. 그래서 수용을 잘하고 대처하는 말을 자기한테 해주는 게 중요하다가 두 번째 얘기였고요. 제가 세 번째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제 저도 왜 내가 이제 암에 걸렸지 하면서 이건 다 누구 때문이다 그렇게 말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나를 비난하고 싶지 않고 그러다가 또 이제 마지막 최종적으로는 다 내 잘못이다로 되는데 그런 과정에서 나를 비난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또 주변 사람을 힘들게 하고 이런 걸 이제 우리가 두 번째 화살이라고 해요. 이렇게. 첫 번째 화살, 병이 난 건 어쩔 수가 없어. 근데 병이 난 다음에 수용하고 대처하지 못하고 그럴 때 이제 흔히 누구를 이제 비난하고 싶죠. 이렇게. 이 병 때문에 누구를 비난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이제 유전성 질환일 땐 그런 경우가 종종 있고 저희 정신과에서는 그런 일이 또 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결혼할 때 또 다시 찾아와서 뭐 얼마나 유전성이 되냐 그런 거를 재차 묻고 확인하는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이제 비난과 원망의 화살을 계속하면 그게 이제 지옥이다. 다른 게 지옥이 아니다. 누구 탓이다, 누구 때문이다. 그런데 최근에 약간 청소년들 경향은 누구 탓이다, 누구 때문이다에 그치지 않고 나만 망하는 건 싫다. 다 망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와서 얘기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예. 그러면 좀 덜 외로울 것 같다. 그런 경우가 많은데 사는 게 지옥이다. 비난하기 시작하면 사는 게 지옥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제가 이제 세 번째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렇게 희귀하거나 또 아주 어렵거나 또 그런 질병에 걸렸을 때 비난하지 말고 우리가 긍휼하게 여기자. 그런 마음, 영어로는 self compassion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self compassion이라는 영어 단어를 한국말로 옮기기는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자기 공감, 자기 연민, 자기 자비, 이 세 가지 용어를 불교에서는 자기 자비라고 쓰고요. 기독교나 이런 데에서는 자기 연민 이렇게 쓰고, 또 어떤 심리학 정신과에서는 자기 공감이라고 쓰는데, 자기한테 잘해주는 것을 말해요. 사실은. 스스로 자신의 아픔에 함께하고 공감하고 연민하고 자비를 베풀라, 이런 개념이고, 이 self compassion이라는 용어 자체를 놓고 학문적으로 또 사람들한테 물어본 크리스틴 네프라는 이제 학자가 있는데, 그분이 사람들은 self compassion을 이 개념으로 말하더라. 세 가지가 가장 공통되더라. 그게 뭐냐면 친절하기, 누구나 인생에는 힘든 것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기, 순간순간을 잘 지내기인데, 저기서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게 친절하냐 이런 걸 물을 때 그렇지 않다는 사람들이 꽤 많대요. 이렇게. 여러분은 여러분들에게 더 잘해주고 계신가요? 아니면 더 자기 자신을 힘들게 하고 계신가요? 자기를 혼자 울게 내버려 두시나요? 아니면 자기 자신을 채찍질하고 계신가요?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잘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자기 자신에게 친절해지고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을 존중하고, 그리고 우리는 이런 어려움이 있지만 또 다른 사람은 다른 어려움이 있고, 제가 최근에 우울한 분과 면담하고 요즘 애들 말로 개빡친다고 하는 내용이 있는데, 그게 무슨 내용이냐면 이제 중년이 넘으신 부부가 와서 부인이 우울해졌다고 하는데, 남편이 돈을 좀 날려서 부인이 우울해한다. 그럼 위로를 하는데, 여보, 자기는 50억밖에 안 날렸어. 우리 500억 아직 있어. 그렇게 위로를 하고 있어서 이분들은 위로의 차원이 다르다. 그런데 이분은 50억 날린 죄책감과 50억 때문에 자기 죽고 싶다 이렇게 계속 말하고, 50억이 없어졌다는 것에 대한 우울감에 막 거의 이제 돈이 한 푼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남편은 500억 가지고 만족이 안 되냐, 사실 말 안 했지만 500억이 더 있다. 우리 다 당신이 50억 날렸지만 1000억이 있다. 이제 남편이 이제 계속 그렇게 말하는데 제가 듣다가 진짜 500억 따로 있냐 더. 그랬더니 말을 안 했지. <laughs> 더 있다. 부인이 맨날 죽겠다고 하니까 이제는 말해야 되겠다. 그래서 나았냐?
낫진 않았는데 더 시간이 이제 필요한 것 같은데, 어쨌든 이분은 돈이 1,000억 있는데 자기 50억 날렸다고 자기는 죽어야 된다라고 너무 어쨌든 지금 4개월, 5개월 외래에서 항우울제를 드시고 면담을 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너무 책망하고 부끄러워하고 그러고 이제 계셔서 누구나 인생에는 각기 다른 어려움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맞다. 혹시 그런 우울증을 알고 싶으신가요? 예, 그리고 순간순간을 잘 지내자. 이게 사람들이 자기한테 잘하고 지내는 방법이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병 자체로 힘들 수도 있지만 병을 받아들이는 마음, 또 투병하는 과정에서의 마음가짐과 또 용기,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다. 그런 얘기를 제가 드리려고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혈우병 환자를 실제로 진료실에서 본 적은 없어요?
진료해 본 적은 없죠? 네, 네.
그렇게 안 힘든가 보네요. 정신과에 안 오는 거 보니까.
아마 이제 외롭고 힘드셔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같이 해주실 분이 누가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오시지 않고. 근데 어제 본 외국 문헌에서는 설문조사상으로는 그런 정서 상태가 꽤 많고 몇 개의 제약회사 또는 관련된 공공기관에서 이미 이런 심리 상담을 제공하고 있고 이 정도 온다 이런 데이터들이 영어권 국가들은 좀 있나 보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제가 어제 우리나라 데이터는 찾아보지 못했는데 제가 진료하는 저의 영역 안에서는 제가 혈우병 환자분들을 길게 또 얘기해 본 적이 없고, 또 하나 이제 어제 제가 깜짝 놀랐는데 본인이 진료할 때 타과 진료를 할 때도 혈우병이라고 하는 것을 밝히지 않는 분들이 뭐 반 이상이다 이렇게 얘기되어 있어서 아마 제가 진료를 하는 동안에 본인 혈우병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을 가능성도 꽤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말하지 않는 환자분들 이 이슈가 꽤 크구나 하는 걸 어제 좀 문헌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laughs> 이제 질문 올라온 거 좀 있는데요. 직장을 구할 때 혹은 결혼 준비할 때 혈우병이라는 이유만으로 거절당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면 좋을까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이분이 해결책을 알 것 같지는 않고요. <laughs> 이제 이런 문제로 뭔가 괴로워하는 분한테는 무슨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까?
그 패밀리 플래닝이라고 해서 사실 저 이슈는 저희 정신과에는 상당히 많아요.
그 조현병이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 이 유전적인 성향이 조금 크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이제 그 양극성 장애라고 해서 bipolar, 조울증, 조현병 이런 약간 이제 주요 정신 장애라고 하는 거, 국가 차원에서 장애를 판정해주는 그 해당되는 정신과 영역의 질환인 경우 가족들이 이제 그런 배우자가 될 가족들에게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또 그들끼리 사귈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 때문에 그것에 관한 가족 계획적 상담 또는 유전적 상담을 이제 우리 정신과 의사들이 함께 해줘서 그런 것에 대한 여러 가지 불안, 불편, 또 어떻게 말해야 되는가 하는 것들을 상담해 주는 것은 저희한테 아주 중요한 일로 되어 있어요. 실제로 유전에 관해서 좀 실제 유전이 진짜 얼마나 되는가, 이런 것에 관해서도 말해주고요. 예. 여기서 뭐 우리가 이제 길게 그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그 다음에 본인이 어떤 유전자를 갖고 있는지 필요하면 검사도 하고요. 또 실제로 이제 결혼했을 때 자녀 중에 얼마나 그 유전성이 전달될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상의해주고, 그런 그 과정을 잘 상의해주는 시간이 중요하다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아니요, 근데 조현병은 그 확률의 문제이긴 한데 사실 이제 혈우병은 이게 50% 아니면 뭐 100% 이런 거고, 그리고 이미 발병한 경우에는 뭐 솔직히 이게 엄마한테서 왔다 뭐 이런 거는 이제 확실한 거니까, 아빠한테서 왔다 이런 거는 그럼 이제 엄마나 아빠한테 대한 뭐 원망하는 마음.
네.
그래서 여기 지금 다른 분도 질문 주셨는데요. 보인자인 엄마하고 혈우병인 아이하고의 갈등, 또 환자를 낳은 보인자 엄마하고 이제 시댁하고의 갈등, 뭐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리고 환자인 아빠를 지켜보는 보인자 딸의 고민, 또 보인자 딸에게 너는 결혼하지 말라라고 하는 환자 아빠의 마음, 뭐 이런 이제 상황들을 주신.
사람들이 좀 확대 재해석하거나 확장해서 너무 생각하는 경향이 많아서 그리고 그것에 따른 불행의 연속적인 생각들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1번 제일 중요한 것은 정확하게 알기거든요. 정확하게 알기. 그래서 아까 이제 조현병 유전성이 높다고 하지만 조현병은 조현병 없는 사람과 조현병 있는 사람 결혼하면 자식을 넷을 낳았을 때 한 명이 유전돼요.
꽤 높은 거죠, 사실.
조울증은 이것보다 더 심해요. 조울증은 조현병보다 유전성이 더 높은 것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것에 관해서 일단 정확하게 아는 것을 이제 갖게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것으로 인한 실제적인 영향에 관해서도 얘기하도록 하는데, 그게 참 사람이 마음이 신비해서 불안을 얘기하고 나면 조금 더 편안해지고, 정확하게 얘기하고 나면 좀 더 편안해지고, 그런 시간을 거쳐야 좀 받아들이는 게 되고, 다 알았을 때 그 다음에 어떻게 행동할 수 있느냐 하는 것도 굉장히 이제 우리가 그런 불행하게 생각하고 불안이 높아지면 아주 비극적인 결과만 생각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저렇게 사는 사람이 있다, 실제로 또 이런 유형도 있다, 이런 케이스를 좀 소개시켜 주면서 얘기를 이제 긍정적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다라는 이제 희망을 같이 얘기하는 게 중요한데, 여기서 저희가 어떤 게 진짜 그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냐라고 할 때 무조건 길이 있다 이런 거랑 길이 없다 이런 거랑 이런 사례가 있다 이런 거랑 이제 미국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이런 사례가 있다는 게 훨씬 더 사람들이 희망적이래요. 그냥 걱정하지 말아라, 다 막 막연히 잘 된다 이런 거보다. 그래서 좀 그런 사례를 잘 찾아보고 그런 사례에서도 잘 지내더라 하는 아주 구체적인 사례를 제공하는 게 오히려 그분들이 이런 상태에서도 그래도 잘 지내는구나 하는 거를 알게, 자기가 이제 조금 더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받아들일 수 있게 되고, 사실 어제 아는 건데 요즘은 그게 훨씬 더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뭐냐면 서로 받아들이는 게, 그 왜 그러냐 했더니 그 Hello Free Hemophilia Free Mind, 정말 요즘은 이제 혈우병을 갖는 사람들도 잘 지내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평균 수명도 높아졌고, 그래서 사실 더 문제는 혈우병 때문에 우리는 사랑할 수 없고 우리는 뭐 관계할 수 없고 그런 우리의 이제 걱정이 더 문제지, 현재의 의학 수준에서 이제 혈우병에 대한 여러 가지 상태나 조건이나 진료나 이런 게 좋아졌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운동을 펼치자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게 사실이라고 하거든요, 그분들은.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이거 안 된다, 저거 안 된다 라는 생각으로부터 벗어나는 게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혈우병의 현재의 우리의 의학 수준과 진료 현실을 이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제 잘 받아들이시는 게 중요하지, 너무 비관적으로, 너무 이제 비극적인 결말을 생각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은 다른 혈우병 가진 환자나 가족들이 되게 멀쩡하게 다 직업도 잘 가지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사시는 것 자체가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일인 거죠. 뭐 예를 들면 이제 이런 농담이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떤 남자친구를 사귀어서 남친의 아버지를 만났는데 아버지가 완전 대머리예요. 대머리도 굉장히 유전적인 성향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아, 이 남자도 나중에 대머리가 되겠네? 헤어질까? 결혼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일부는 있겠지만 진짜 그것 때문에 헤어지진 않잖아요. 근데 지금은 예를 들어서 연애를 했는데 뭐 혈우병 환자거나 보인자인 것을 알게 됐을 때 꺼려지는 마음이 들겠죠, 분명히. 지금 아들 키우시죠?
네. 아들 둘이죠.
딸만 둘 있던가요?
아들만 둘이에요.
아들만 둘. 근데 그 여친이 보인자 결혼하겠다고 데려왔는데 아빠 고백할 게 있는데 이 친구는 혈우병 보인자야, 환자는 아닌데 라고 하면 어떻게 반응할 거예요? 솔직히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아요?
저는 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둘이 서로 어떤 관계이냐가 중요하지.
그러니까 이제 카메라가 켜져 있으니까 하는 말이에요. <laughs> 실제로 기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사실 정말 그 사람을 깊이 알면 그 사람의 어떤 문제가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 중에 하나일 뿐이지 그것 때문에 무엇이 안 된다라고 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요.
네,
이제 치료약도 좋아지고 다들 건강하게 사시면 그냥 혈우병과 관련이 있는 유전자를 갖고 있다고 해도 뭐 대머리 유전자나 뭐 우리 뭐 다들 찾아보면 나쁜 유전자 한두 개씩은 다 갖고 살거든요. 네. 그렇게 그런 면에서 오늘 뭐 같은 행사도 있는 거고 더 많은 분들한테 혈우병이 옛날하고 많이 달라졌다, 요즘 많이 좋아졌다라는 인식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다 내가 혈우병 관련자야 이걸 숨기지 말고 혈우병 요새 멀쩡해 괜찮아, 뭐 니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심각한 병이 아니야, 뭐 이런 정도의 느낌으로 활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 뭐 조현병, 정신과 질환에 대한 편견도 진짜 높거든요.
그렇지만 우리가 맨날 그런 캠페인 할 때 누구도 우리 같은 병이었다, 누구도 우리 같은 병이었다, 또 병이 있으면 아무것도 못한다라는 사회적인 그런 편견은 정말 편견이고, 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업적을 쌓은 사람들이 많다, 이런 홍보를 여러 캠페인 중에 하나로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잘 지내는지 하는 것 자체가 사실 여러분들의 편견을 극복할 수 있는 그 자체로서의 증거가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궂은 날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한승민 교수님, 김현수 교수님 두 분 발표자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